자연수비가 이 대 삼이야. 그래서 나는 이 대 삼을 하나의 근을 이 알파, 하나의 근을 삼 알파 이렇게 놓을게요. 이거를. 그래서 두 근을 합하고 곱하자. 근계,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. 자, 이 두 근을 합하고 곱하고 합하면 마이너스 얘분의 일이니까 k 마이너스 일. 이것분의 이거 k가 곱한 거네요. 자, 이렇게까지 정리가 될 거고요. 어, 여기가 오 알파는 k 마이너스 일, 여기는 삼이 육 알파의 제곱, 육 알파의 제곱이 k가 되겠네요. 내가 찾고 싶은 건 k 값이니까 음, 요 식을 k는 이라고 정리합시다. k라고 정리하면 오 알파 플러스 일. 그래서 k 자리에다가 대입하면 육 알파의 제곱은 오 알파 플러스 일, 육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오 알파 마이너스 일은 영. 인수분해 육 알파 알파 일, 일 마이너스 플러스 됐네요. 그래서 알파라는 값이 어, 일이거나 알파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거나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는데 내가 잡고자 하는 값은 k 값이니까 요 식에다 대입을 할게요. 알파를 일 집어넣으면 k는 일 나오네요. k는 일 나올 거고 여기 알파의 제곱에다가 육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육 곱하기 삼십육분의 일이 k가 되니까 육분의 일, k는 육분의 일 이렇게 일과 육분의 일 두 가지 값이 나오더라 라고 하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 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주어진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차가 이다. 그래서 하나의 근을 내가 알파라고 놓을 거고, 아, 이만큼 차이가 나면 돼요. 또 다른 근은 알파 플러스 이라고 쓰면 되겠죠. 자, 두 근의 합과 곱 계속해서 똑같은 방법입니다. 합을 할 거고 곱을 할 겁니다. 자, 합을 하면 얘분의 얘 마이너스 얘분의 얘니까 구분의 이케이라고 쓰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정리하면 이 알파 플러스 이는 구분의 이케이. 모든 항을 다 이 나누고 이 나누고 이 나눕니다. 이 나누면 어떻게 됩니까? 알파 플러스 일은 구분의 k다 라고 쓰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찾고자 하는 건 k 값이에요. 자, 이거 정리하면 얘는 얘분의 얘, 구, 구분의 k 마이너스 오라고 쓸 거고, 알파, 알파 플러스 이, 그게 구분의 k 마이너스 오라고 쓸 수 있으니, 자, 요 식을 알파라고 정리해서 이 알파 자리에다가 대입하겠습니다. 알파는 지금 어떻게 쓸 수 있냐면, 어, 구분의 k가 될 거고, 일이 넘어가면은 구분의 구죠. 그래서 구분의 어, k 마이너스 구 이렇게 쓸 수가 있네요. 그쵸? 네. 자, 그래서 여기 알파를, 여기 주 정해진 알파를 여기 알파, 여기 알파에다가 집어 넣는다는 소리입니다. 자, 대입하면은 구분의 k 마이너스 구. 여기 알파에다 집어넣으면 구분의 k 마이너스 구에다가 구, 이, 십팔 이렇게 들어가네요. 그래서 구분의 k 마이너스 오라고 쓰면 되겠죠. 음, 요거를 한 번 더 정리해보죠. 자, 여기다가 놓고, 어, 얘를 한 번 더 정리.
음, 요, 여기를 한 번 더 정리해야겠네요. 아, 여기서 위에서 정리합시다. 구분의 마이너스 구, 구분의 십팔, 그러면 구분의 플러스 구라고 쓰면 되겠다. 그치? 어, 구분의 k 마이너스 구, 그 다음에 여기는 구분의 k 플러스 구, 요거 계산한 거예요, 지금. 어, 그래, 값이 구분의 k 마이너스 오인데, 분모 여기 구, 구 팔십일이야. 그래서 팔십일을 다 곱할 거야. 모든 항에 팔십일 곱하고, 여기다도 팔십일을 곱해서, 그러면 이렇게 하면 구가 될 거고, 이렇게 약분되네요. 여기는 k제곱 마이너스 구, 구 팔십일, 여기는 구가 되니까 구를 곱하면 구 케이, 오, 구 사십오, 어, k의 제곱 마이너스 구 케이, 팔십일에서 사십오를 빼면은 육, 여기가 칠, 삼십육. 그래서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십육이죠. 사십오가 팔십일과 계산한 겁니다. 는 영, 십이하고 이를 하면은 육, 아, 십이하고 삼이죠. 삼십육이니까 케이케이. 그러면 얼마입니까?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, 자, k라는 값은 십이, k라는 값은 마이너스 삼. 어, k라는 값이 이렇게 두 가지 값이 나오더라 라고 얘기할 수 있네요.